죄송합니다. 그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근심이 없으려면 카드빚이 없어져야 됩니다. 카드빚이. 그래서 저희 1번 상품이 여러분들이 피지가 답이 나와 안 나와가 아니라 다른 건 노래 안 부르고 피지하고 콜라보 시키니까 안 된다고. 내 일 하나 빼놓고는 피지만 해도 됩니다. 딱 1년만 하면 왕 대표가 능력이 있어서 이 수준이 되겠어요. 키 째깐치. 우리 왕 그러잖아요. 누가 봐도 그 초등학생 같이 생긴 우리 왕 대표도 해내는데 여러분은 하려고 마음만 먹으면 왕 대표보다 한 200배 잘할 수 있습니다. 피지, 너 뭐드냐, 이 깡에 이런 아름다운 소리 해가지고는 답이 안 나옵니다. 아까 선한 영향력으로 카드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피지사에서 돈을 막아주더라. 이렇게 단어 나의 스토리텔링이 돼야 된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딱 1대만 내 영역입니다. 1대만 내 영역이라는 말은 내가 아는 사람한테 나를 보여주는 거예요. 변한 내 모습을. 생각의 비밀. 그 김승호 회장의 일조 부자 64년생 1조 부자 김승호 회장의 그 책 4부작에 1편 김밥 파는 CEO, 2편 생각의 비밀, 3편 돈의 속성, 4편 사장학개론으로 이어지는 이 책자의 두 번째 챕터입니다. 생각이 돈이다. 매일 100번씩 100일간 상상하고 쓰고 외쳐라. 외치는데 날마다 다른 회사 외치지 말고 내가 정해놓은, 저는 생리대 사업을 25년 했습니다. 제품을 10번 바꿨습니다. 그러나 저는 모든 토크는 생리대 사업을 했습니다. 그 생리대의 마지막에 단어가 퀸스러브 이노샘미였습니다. 이노샘미. 그 이름이 내 이름으로 찍어지기 이전까지는 그냥 생리대라고 했습니다. 최초 생리대는 UFT였습니다. 이영아라는 연변처녀가 그 선전하는, 그리고 두 번째 생리대가 허브데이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취급하고 나서 애터미에 납품됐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변해서 허브데이에는 아예 애터미라고 찍었고 허브데이, 애터미, 그리고 허브데이는 찍지 않습니다. 왜? 규모 경제를 잃어버리니까. 애터미 밖에서 파는 생일에는 허브데이에서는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저도 이 시스템을 이해하는 사람 한 명, 두 명, 세 명 나타나면 저는 그분하고만 일하지 안 늘어나도 관계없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을 보고 그분을 보고 또 늘어나는 그 속도가 중요하니까. 저희 마케팅 구조는 1년 반 동안 한 번도 바뀐 적 없이 이렇게 있습니다. 전사는 바꾸지 않았습니다. 설명을 하지 않고 있을 뿐입니다. 왜? 여러분 실력을 안 믿으니까. 대리점 수수료는 4%입니다. 나는 구매만 하면 30촌까지, 대리점 30촌입니다. 30촌까지 수수료가 올라온다. 이게 산하 모든 돈 올라온다. 산하가 뭐가 중요해? 1대가 중요하지. 1대를 안 해놓으면 2대가 안 열립니다. 2대를 안 해놓으면 3대가 안 올립니다. 심어줄게 꽂아줄게로는 열매가 네트, 방판, 조직 만들기에서는 절대 조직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나 같은 사람 두 명을 정확하게 만들고 그 사람하고 소통하고 있으면 그 사람도 만들고 그 밑에 사람도 만들고 만들어졌을 때 10,000명, 10만 명, 애터미처럼 1,500만 명 이렇게 가는 겁니다. 애터미가 출발할 때 우리는 1,500만 명 갈 거야. 우리나라 최초로 이렇게 했다면 박한길 회장한테 사람들이 다 미친놈이라고 했을 거예요. 그러나 결국은 갔어요. 15년 만에. 우리는 여러분하고 만난 지가 1년이 된 사람이 드뭅니다. 몇 명 있습니다. 우리 박복래 엄니, 신정금 엄니, 이 서호순 엄니, 이 몇 명 있어요. 정재영 사장님. 그리고 나머지는 다 거짓 6개월입니다. 6개월. 그래서 우리는 6명이 넘어가면 4% 수수료를 준다. 대리점 동급이면 어쩌냐? 5명까지는 4%를 줍니다. 그리고 관리수당 100%. 내가 소개한 사람, 이것이 우리 솔루션의 가장 막강한 지점입니다. 소개자의 기본수당과 소개자의 소개수당, 기본수당과 대리점 수당의 100%를 준다. 이 말은 여기에 아까 소개수당과 대리점 수당이 50%고 관리수당이 50%다 그 말이에요.
근데 여기에 비밀이 있어요. 소개자의 기본수당 대리점 수수료의 100%다고 되어 있다는 말은 그 소개자도 조건은 딱 하나예요. 대리점이 되고 1회 구매예요. 내가 왕 대표를 소개했는데 왕 대표가 2만 명을 만들어 놓고 본인 매출액 이달에 없으면 이 매칭 수당이 왕 대표한테도 관리 수당이 안 올라오지만 그 관리 수당이 그 기본 수당, 대리점 수당을 왕 대표가 못 가져가면 저도 못 가져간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나와 파트너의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서 너 이달에 뭐 구매했어? 그리고 내가 돈을 많이 번 경우는 내가 포인트 보낼 테니까 유정란 하나 사 먹어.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이런 여유가 있어야 된다. 콩나물 대가리 그려놓고 네 알아서 해. 이것이 독립이 아니라 그 나와 파트너의 끊임없는 소통이다. EH카는 역사란 무엇인가에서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다. 이렇게 이야기한 것처럼 네트를 EH카의 버전을 빌리면, EH카의 버전을 빌리면 나와 파트너의 끊임없는 소통이다. 그리고 공유수당 6촌에서 30촌까지 1%가 올라옵니다. 조건은 오직 대리점 월 소비 1회입니다. 월 소비 1회. 그리고 대리점 수당하고 다르게 6촌에서 30촌은 무조건 산하치는 올라오고 대리점 내가 소개한 사람이 소개를 안 하면 아까 그 관리수당은 안 올라온다. 이 마케팅 구조는 전 세계를 저는 석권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팀이 들어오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은행은 사라지고 뱅킹만 살아남는다. 은행의 종말이 시작된 지금 코인이 난리다. 오늘 몇 초 전에 다시 제가 10만 달러를 보고 나서 지금 11,000달러, 11만 200달러, 300달러 최고점에 지금 도달해 있습니다. 오늘 전고점을 뚫고 조정하겠죠. 조정 안 하고 오늘 하루 내내 갈 수도 있습니다. 이건 아무도 알 수 없는 부분이니까. 우리가 중요한 건 코인, 네트, 주식, 김치, 스폰서, TS 조조 이런 것들은 우리가 오직 연결, 통해야 된다. 타이밍이 중요하다. 오직 타이밍. 우리가 비트코인을 이곳에서 산 사람들은 로또지만 2번에서 산 사람은 두 달간 눈물을 머금고 있습니다.
3번에서 산 사람은 4번에서 만세 부르고 있지만 누가 돈 벌었다 그러니까 4번에서 산 사람은 또 눈물이 아니라 피눈물을 흘리게 돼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피눈물을 흘리고 울 때가 올라갈 때다 그 말이에요. 여기서 5번에 모든 사람이 울 때, 근데 남들이 하면 한다 이것이 아니라 남들이 가지 않는 길을 갈 수 있는 프론티어 정신이 필요하고 5번에 산 사람은 6번에. 근데 6번 갈 때는 항상 지금 1억인데 2억 3억 가 하면 그때 삽니다. 그리고 나서 또 지옥 갑니다. 내가 팔면 피눈물을 흘리면 또 그 주식은 올라갑니다. 그 코인은 올라갑니다. 왜 내가 사면 떨어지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시스템을 시스템대로 보지 않고 남들이 울 때는 팔고 모든 사람이 울 때가 바닥입니다. 모든 사람이 이야기할 때 지금 11만 달러 1억 5천, 1억 6천인데 1억 6천일 때는 모든 사람이 다 만세 부르고 있다 보니까 이거 3억가 5억가 10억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가 꼭지입니다. 그때가. <clears throat> 지금이 기회입니다. 그 코인에게. 저는 세계 최고 코인을 7개 플러스 저희 DCT라고 보는 겁니다. DCT가 여러분들이 어렵다고 하니까 TS 조조 내에 staking 코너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실시간으로 나온 돈으로 쇼핑을 할 수 있고, 그리고 그 샵에서 쓸 수 있게 지도를 바꿔놨습니다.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라. 대학에 나와 있는 문구 다음 단어에는 교과서에 있습니다. 정심입니다. 이 정심 말고 정할 정자, 정해놓은 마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정신, 바른 마음만이 세상을 바꾼다. 나는 적당히 2호선 돌아다니면서 돈 벌란다. 이것이 정심이 아니라 그것은 그 정해놓은 마음입니다. 그런 정해놓은 마음으로는 어떤 것도 바뀌지 않는다. 소국과민, 적은 나라의 적은 백성, 노자가 그리는 이상사회입니다. 스마트폰이 그리는 이상사회입니다. 스마트폰 하나면 누구하고, 전 세계 누구하고도 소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소국과민 그러면 탈중앙화의 대명사가 되고, 우리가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행하지 않으면 어떤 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네트워크 마케팅, 네트워크 마케팅. 너무도 많이 해봤다 그 말이에요. 해보면 못해요. 모르는 거예요. 네트워크 마케팅을 두 단어로 해석합니다. 하나는 다이렉트 셀링, 하나는 multilevel marketing. Direct selling은 일하는 방식이고 multilevel 마케팅은 돈 주는 방식입니다. 근데 왜 네트에서 망하느냐? 이건 중요한 단어입니다. 돈 주는 방식으로 일하니까 망한다 그 말이에요. 돈 주는 방식으로. 네트워크는 명시를 해놨어요. 다이렉트 셀링. 1단계만 내 영역이다. 일하는 방식을 명시를 해놨다 그 말이에요. 너 두 명 하면 그것이 아니에요. 그 사람이 이해하고 시스템. 제가 왕 대표를 만났을 때 딱 하나. 누구도 데려오지 마라로 출발했어요. 왜? 데려와봤자 아름다운 분들 데려오니까. 어? 지가 뭔 말인지 모르고 이호선 많이 돌아다니고 다단계 200개 한 사람이 제정신인 사람 봤어요? 한 달에 3개, 4개, 1년에 3개, 4개 다단계 하면서 제정신 사람 봤냐고. 여러분의 통장은 안녕하십니까? 그러면 지금 안녕 안 하다면, 지금 방식으로 계속 한다면 어느 날 하늘에서 하나님이 네 착하게 살았으니까 돈을 주, 이런 일은 없습니다. 이 세상에. 왜 실패하는가? 조직 만들기를 반대로 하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서 네트, 주식, 코인, 이것은 돈 버는 곳이 아닙니다. 공부하는 곳입니다. 특히 선물은 공부하는 곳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루에 한 시간씩만 그 핸드폰 켜놓고 거래소 차트 눈금을 그 캔들을 한 시간씩 100일만 보면 인생이 바뀐다. 근데 여러분들은 절대 안 합니다. 절대 안 합니다. 그러면 뒷단어는 정해져요. 절대 여러분들은 네트에서 성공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실패하는 것이 아니라 네트 방식으로는 여러분들은 성공 절대 못합니다. 잔인한 이야기지만. 돈 안 되면 떠나지. 돈 안 되면 떠나지. 떠날 곳이 어디가 있습니까? 프랜차이즈 샵을 하려고 해도 샵 차릴 돈을 다 까먹고 가족들이 안 믿어주고 그러는데 어디로 떠납니까? 그러면 죽어야죠. 여기서 죽어야죠는 뭐냐면 다이, 뒤지다가 아니라 피가 돼지다가 아니라 네트를 떠나는 것이 최선입니다. 저는 컨설팅의 1번이 두 번 이상 해가지고 안 됐다면 네트 하지 마세요. 당신은 네트하고 안 맞습니다. 이것이 1번입니다. 여기 남아 있으려면 기존의 시스템을 다 엎어야 됩니다.
기존의 시스템을 다 엎고 출발하는 사람들이 탄생했기 때문에 이 조직이 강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연습을 해야 됩니다. 조직을 만드는. PG, 그냥 너 나 PG야. 그게 야, 나도 PG 이 새끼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속에서 그래? 이러고 끝내려면 이 사업을 할 의미가 없죠. 그 상대방의 단어를 여러분들이 가족한테 전달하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이번에는 진짜니까 한 번만 여기 집어넣어봐. 딱 하니까 그 다음 단어가 정해졌잖아요. 며칠 전에도 이번은 진짜라고 했어. 그 단어가 정해져 있죠. 제가 만든 단어가 아니라. 그런 미팅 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우리가 충분히 나를 어떻게 보여줄 건지가 연습을 하고 그 연습은 실전처럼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래야지 실전에 가서 연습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국가대표처럼 목숨 걸고 어떤 것을 해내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행복은 원하는 것뿐에 가진 것입니다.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원하는 것을 줄이든지 가진 것을 늘리든지. 근데 가진 것을 늘리는 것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면 내가 원하는 바를 낮추면 됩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아침에 여러분을 만나서 행복합니다. 저는 여러분한테 원하는 것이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한테 원하는 것이 있다면 저도 짜증나겠죠. 이것이 300명 되어가지고 1년에 300만 원 유료 서비스로 전환해야 되는데, 100명 가다가 지금 50명 되어 있는데 사람이 다 바뀌었습니다. 이것이 100명 넘어가면 저는 1년에 360만 원을 지불해야 됩니다. 360만 원. 이게 제 360만 원을 들까봐 여러분들은 지금 저를 위해서 360만 원 아껴라고 여러분들이 수 안 늘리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정말로 저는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의 통장까지 생각해주는 그런 아량에 저는 감사의 박수를 올립니다. 암호화폐 미래 의심 말라. 생활혁명이 온다. 연결하라 삶. 오직 연결. TS 조조 솔루션. 이것은 저희가 DCT를 만들어 놓고 모든 가게에서 쓸 수 있게 직영점 3,000개를 한 방에 만드는 솔루션을 지금 익산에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융합해야 된다. 화합해야 된다. 융합할 때는 과학, 철학적으로 해야 되고 이 합쳐졌으면 과감하게 쪼갤 수 있어야 된다. 어떻게? 과학적으로. 그래서 과학적으로 쪼개는 divergence는 융합, 다음은 분리입니다. 분리는 과학적으로 미리 하는 겁니다. 그래서 회사는 경영자를 5명으로 이미 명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5명으로 끝나냐? 아니에요. 21명을 뽑는 과정을 7월 달에 가져가겠다. 그래서 아침 가양동 센터는 월 100달러를 집어넣은 사람만 올 수 있습니다. 가양동은. 그러는 사람은 전화로 비대면으로 사업할 수가 있습니다. 다르다. 가는 길이 다르다. 그러면 같이 가서는 안 됩니다. 같이 가면 아픕니다. 가진 것이 다르다. 그러면 무조건 같이 가야 됩니다. 그러면 동업을 하려면 내가 가진 것이 정확하게 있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가진 것이 정확하지 않는 사람은 챙관을 요구합니다. 싸가지 없다고. 여러분 남을 판단한 나는 남 판단 안 합니다. 왜? 여러분 인생 여러분 마음대로 살면 됩니다. 2호선은 뱅글뱅글 돌든지 여기 찍고 저기 찍고 2% 찾아 3% 찾아 삼만리를 헤매든 어쩌든 그것은 자기 삶은 자기 거잖아요. 저는 제 것이 정확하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나라는 기준에 나는 다이렉트로 동아줄을 만들 것이냐, 실선을 만들 것이냐, 점선을 만들 것이냐, 이것은 나의 영역입니다. 동아줄로 꽁꽁 묶어놓고 갈 수 있는 이 아이템의 언어는 무엇인지, 내 언어, 내 입에 은혜가 와야만이 시스템이 될 수 있고, 우리가 금융은 공부해야 되고, 공부하자, 믿자, 낮추자, 하자. 공부하자, 나를 믿자. 공부하는 내가, 공부하는 나는 무조건 성공한다고 믿자. 어차피 성공할 건데 낮추자, 져주자. 그리고 마지막, 그리고 하자. 하지 않으면 하자 있는 인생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마지막은 행위입니다.
이 불변, 응만변. 변하지 않는 것으로서 모든 변화에 대응하는 나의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한 가지 아이템은 무엇입니까? 내가 돈을 까먹고 돈이 없다면 저는 최고 상품은 30년 전 가격 그대로, 30년 전 가격 그대로 돈 빌려줄게. 그리고 올라도 따고 내려도 따는데 이것은 지금까지 한 번도 없는 수수료 게임이야. 이 단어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내가 변해 이 세상을 바꾸는 여러분이 그리고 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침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